올여름 누구나, 심지어 어린이도 받을 수 있는 전 국민지원금이 시작됩니다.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, 얼마나 주는지, 그리고 어린이도 진짜 받나요? 지금부터 3분 안에 싹 정리해 드릴게요. 정부가 물가 부담을 덜기 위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소비쿠폰 형태의 지원금을 지급합니다. 이번에는 현금이 아니라 사용기한이 있는 지역화폐 또는 선불카드로 지급되고요. 그 대상은 바로 전 연령 모든 국민, 태어난 지 하루 된 신생아도 포함됩니다. 즉, 우리 아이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. 1차로 전 국민 모두에게 15만 원이 지급됩니다. 그 후 소득 상위 10%를 제외한 국민에게는 추가로 10만 원이 더 지급되죠. 그러니까 대부분의 국민은 총 25만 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소득이 낮은 취약계층은 더 많이 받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50만 원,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40만 원, 그리고 인구소멸 위기지역에 사는 분들은 2만 원을 추가로 더 받습니다. 가구 수가 많을수록 당연히 총액도 늘어나겠죠. 예를 들어 4인 가정이 모두 일반 국민이라면 15만 10만씩 총 100만 원입니다. 신청은 지역사랑 상품권, 신용카드, 체크카드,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. 해당 카드로 지원금이 충전됩니다. 사용처는 아주 다양해요. 마트, 편의점, 전통시장, 학원, 약국 등 일상에서 대부분 사용할 수 있고 유흥업소나 사행성 업종만 제외됩니다. 단, 사용기한은 4개월 이내이니 기간 안에 쓰셔야 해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이거죠. 우리 아이도 받을 수 있을까? 정답은 yes. 주민등록상 국내에 거주 중인 모든 국민이 대상이기 때문에 어린이, 초등학생, 심지어 갓난아기도 개별 수령 대상자입니다. 단, 미성년자는 법정 대리인이 대신 신청하게 됩니다. 요약합니다. 전 국민 대상 15만원 추가 10만원. 저소득층 최대 50만원. 어린이도 포함 가족 수만큼 지급. 신청은 카드 또는 상품권. 사용기한은 약 4개월. 이번 지원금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세요.